할렐루야, 성도님들 주님의 평안을 기도하면서 오늘은 시편 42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장소를 옮겼습니다. 지난 수요 예배 때 녹화하던 그 장소가 너무도 시끄럽고 해서 오늘은 시니어 어르신들 쉬시는 방으로 이렇게 자리를 옮겨서 영상을 준비합니다. 며칠 전에 성도님께서 짧은 문자 메시지를 주셨는데요. 목사님, 요즘 힘이 드시지요? 기운 내세요. 그런 짧은 문자를 주셨는데 그 문자를 확인하면서 순간 제 마음이 울컥하면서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이제 비대면 예배를 진행하면서 담임 목사로서 참 힘들었던 그런 순간이었고 그 성도님이 제 마음을 알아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요즘 제가 밤에 잠을 자면서 수없이 깨는 경험을 하기도 하고요. 답답한 마음을 어찌할 수 없을 때에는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과 같이 남몰래 어두운 본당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기도하고는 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점점 더 성도 여러분과 함께 예배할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러면 그럴수록 올해 연초까지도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하며 또 교제했던 일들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또 얼마나 그립게 되는지 그것을 깨닫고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마음 여러분들 다 함께 공유하고 계실 줄로 아는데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함께 나누게 되는 시편 42편의 말씀을 묵상하게 될 때에 지금 시편 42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시인의 마음을 조금 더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고 말씀을 좀 더 우리 마음에 다가오도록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편 42편을 기록하고 있는 이 시인도 정말 하나님의 성전에 너무도 가고 싶고 그 앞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예배하고 기도하고 싶은데 자신의 어떤 상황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그런 상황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 가지 못하는 그런 괴로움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시편 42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면서 이 시인이 전해주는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고, 그리하여 이 시인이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속히 예배가 회복되어서 이 교회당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예배하고 서로 사랑으로 교제할 수 있는 그 일을 소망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함께 생각하고 나누기 전에 이 시편 42편과 관련되어서 구조적으로 한 가지 저와 여러분이 알으면 좋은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이 시편 42편과 43편 말씀이 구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동일한 후렴구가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42편 5절 그리고 11절, 43편 5절에 보시면 동일하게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그 믿음을 선포하고 있는데요. 동일하게 이제 42편과 43편에 이렇게 세 군데 후렴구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많은 학자들이 본래 이 42편과 43편은 하나의 시편이었을 것인데 편집자가 편집을 하면서 편의상 두 시편으로 나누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 두 시편을 연결하여서 이렇게 연구하면서 42편 1절에서 5절 후렴을 중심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6절에서 11절, 그리고 43편 1절에서 5절까지 이렇게 세 단락을 구분해서 연구하고 그 내용의 차이에 따라 후렴구도 동일한 말로 기록되어 있지만 그 정도의 차이를 좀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 구분에 따라서 앞으로 한 세 번 정도 42편과 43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순서에 따라서 42편 1절로 5절 말씀을 함께 잠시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1절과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 터인데 지금 시인이 놓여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을까, 이것을 생각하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이렇게 노래합니다. 지금 시인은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과 같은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뵙기를 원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 사슴이 찾고 있는 시냇물은요, 이스라엘 같은 데 보면 광야잖아요. 그러면 광야의 골짜기가 깊은 곳에 이 물이 흐르는데 그게 생명수와 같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수가 완전히 말라버린 그런 시냇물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냇물을 찾고 있는 사슴은 오랫동안 목이 말라 있습니다. 곧 물을 먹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타는 목마름과 몸짓으로 지금 시냇물을 찾고 있는데, 바로 그러한 심정으로 지금 시인은 하나님을 간절히 뵙기를 원하고 소망하고 있는 거지요. 핵심 말씀이 나아간다, 이 단어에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갈 때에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요, 타는 영혼의 목마름을 가지고 지금 당장 하나님을 뵙지 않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 얼굴 뵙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그 앞에 가서 예배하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까닭은요, 바로 후렴구에서 반복되어 나타나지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나타나 자신을 도우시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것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이 시인은 지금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바랄 수밖에 없는 엄청난 고통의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제발 저를 좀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하고 싶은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알 수 없지만 시인은 하나님의 성전에 마음껏 나가서 그곳에 임재해 계시는 하나님을 뵐 수 없는, 그래서 너무도 너무도 안타깝고 괴롭고 답답한 그런 상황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런 시인의 마음을 더 괴롭게 하고 힘들게 만드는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원수들의 조롱입니다. 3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종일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렇게 탄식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뵙고 싶고 그 앞에 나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싶은데 그것을 할 수 없음으로 인하여 너무도 답답한 상황인데 그 모습을 보고 주변의 원수들이 시인을 향하여 조롱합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조롱합니다. 이 말은요, 내가 그렇게 괴로워하면서 내 하나님을 찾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이렇게 간청하고 있는데 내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지도 않고 도와주시지 않는 것을 보아서는 내가 찾는 하나님은 없는 거야. 그러니 너를 도우실 하나님도 없어. 이렇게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어려운 상황을 틈타서 무신론자들, 이 원수들이요, 시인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을 도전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는 그런 상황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유사한 상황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종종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하는 음성을 우리가 듣습니다. 너희가 그토록 목숨을 걸고 예배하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이 그토록 찾고 간절히 기도하면 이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을 속히 물리쳐 주셔야 되는데 여전히 계속해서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는 것을 보아서는 너희들이 믿고 찾는 예배하는 그 하나님이 살아있지 않아. 너희를 도와줄 수 없어. 이런 조롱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시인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자신이 그토록 뵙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있는데 주변의 원수들과 세상 사람들이 내가 찾는 하나님은 없어. 그 이야기를 들려주니까 믿음의 사람으로서 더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아픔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시인의 괴로움을 가중시키는 또 하나는요, 과거에 너무도 행복했던 기억이 이 시간에 더 간절하게 생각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요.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전의 일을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기억하는데요. 시인이 전에 누렸던 그 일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서 순례하는 그 믿음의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그때는 기쁨이 있었지요. 감사의 찬송 소리가 있었지요. 그것으로 마음껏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인의 삶이었습니다. 그런 일을 앞장서서 인도하며 나갔던 사람이 바로 시인이었습니다. 지금 그 일을 너무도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과거에 그 행복했던 일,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마음껏 하나님을 뵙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했던 일, 그 일이 더 기억이 나고, 그러니까 그런 기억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러지 못하는 자신의 상황 때문에 마음이 상하는도다. 가슴이 미어지고 북받쳐 오르는도다. 이런 상황을 시인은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휴가 때에 두 아들을 데리고 이제 아버님 계시는 시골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이 날로 건강이 연약해지시니까 꼭 두 아들을 데리고 잠시라도 인사를 드리러 가고 싶었기 때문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손주들을 보시고 아버님이 참 좋아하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우시기 시작을 하십니다. 모두가 당황했지요. 제가 아버님을 모시고 아니 좋으신데 왜 우시냐고 이렇게 여쭈어보았더니 아버님 하시는 말씀이 사랑하는 손주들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자신이 너무도 야속해서 그렇게 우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에 힘이 있으시고 일을 하실 때에는 사랑하는 손주들을 위해서 자신이 해줄 수 있는 것을 마음껏 해줄 수 있었고 그것이 큰 행복이었는데 이제는 너무도 약해지셔서 자신은 너무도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해주지 못하는 자신의 상황, 그 상황에서 과거에 그 행복했던 일들을 생각하니까 더 마음이 아프셨다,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42편의 시인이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성전을 방문했던 옛날의 그 일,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했던 그 순간을 생각하면 너무도 행복한데 지금은 그 일을 할 수 없으니까 너무도 안타깝고 가슴이 미어지는 그런 상황에 있는 거죠. 정말 다시 한번 그 행복했던 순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일까? 하나님의 성전에 마음껏 나가는 그 일이 회복될 수 있을까? 그런 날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실까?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가슴이 미어지고 불안한 마음으로 시인은 괴로움을 당하는 그런 현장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런 상황에서 시인이 외치는 고백의 소리가 5절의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세 차례 동일하게 반복되는 후렴구는요, 시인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독백입니다. 그런데 세 가지 내용이 이렇게 서로 정도의 차이를 두고 이렇게 반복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시인 자신을 꾸짖습니다. 너 왜 불안해? 지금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전을 찾지 못하는 이 답답한 상황 가운데 시인은 불안합니다. 낙심이 됩니다. 아, 정말 이 상황이 극복될 수 있을까? 다시 한번 그 행복한 시절을 돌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상황으로 회복될 수 있을까? 이렇게 낙심하고 불안해 있는데 믿음의 생각으로 보려보니까 부족하거든요. 아, 왜 그렇게 불안해하느냐? 이렇게 스스로를 책망하는 거죠. 그러면서 시인은 어떻게 하냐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그렇게 스스로에게 명령합니다. 왜 불안해? 불안해하지 마. 지금 하나님은 역시 여전히 살아계셔. 그 하나님께서 마침내 나를 도와주실 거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전에 마음껏 나갈 수 있도록 회복해 주실 거야. 그런 소망을 가져. 그렇게 스스로에게 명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나아가 시인은 하나님께서 나타나 도우심으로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일종의 믿음의 의지적인 선포인 동시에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 저는요, 그렇지만 이렇게 불안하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언젠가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를 하여금 다시 한번 제가 간절히 소망하는 대로 하나님의 성전에 나갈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면 제가 하나님을 그 자리에서 찬송하겠습니다. 그런 믿음과 서원을 선포하는 그런 고백으로 이 5절이 끝나고 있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42편 이제 1절에서 5절을 잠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저와 여러분 상황과 너무도 유사한 상황 가운데 있죠. 저와 여러분도 정말 이 시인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마음껏 나오고 싶고 이 자리에서 마음껏 찬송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예배하고 싶고 성도님들과 만나 반갑게 인사하고 싶은데요. 이 코로나19의 상황 때문에 그러지 못하니까 얼마나 답답한지 제 상황을 보아서도 여러분의 마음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오늘 시편 시인이 들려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서너 가지 이런 교훈을 가지고 이런 상황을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인이 보여주듯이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간절히 원해도 하나님의 성전과 예배 자리에 마음껏 나오지 못하는 인간적인 연약한 상황이 늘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까요, 제가 듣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게 대면 예배로 회복되어도 개인적인 상황의 차이가 있으니까 교회당에 못 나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요, 죄송하니까 하나님 앞에 마치 죄를 짓는 것과 같은 그러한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계시다, 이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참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오늘 시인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마음으로는 간절히 원하지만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교회당에 마음껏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 우리만 놓여 있었던 상황이 아니라 교회 역사 가운데 그런 분들이 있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연약한 상황을 충분히 이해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저와 여러분이 공유하고는요. 그래서 이 상황을 통해서 자신 스스로를 정죄하거나 또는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남을 정죄하는 일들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비록 각자의 삶의 자리이지만 정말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예배하게 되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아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렇지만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자리에서 예배하지만요, 이 온전한 예배의 회복의 자리는 하나님의 성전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그런데 예배에서 참 중요한 한 가지 요소가 빠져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하는 일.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요, 성도님들이 각자 가정에서 함께 모여서 떡을 떼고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습니다. 그런 교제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예배일이 지금 중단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온전한 예배가 성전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시인처럼 이 성전의 자리, 예배당의 자리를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얼굴 배웠기를 간절히 간절히 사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이 곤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이 이제 시편 42편의 시인처럼 아마 복잡한 마음을 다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때로는 불안하기도 할 것입니다. 때로는 속이 상하기도 할 것입니다. 염려와 걱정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이렇게 탄식이 나오기도 할 것입니다. 정말 회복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불안한 마음과 의욕이 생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연약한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42편의 시인과 같이 이런 믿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 계셔. 그 하나님이 언젠가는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그리고 우리가 소망하는 모든 이 예배의 일을 회복시켜 주실 거야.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매일같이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거야. 그래서 나는 여전히 그 하나님을 찬송할 거야. 이런 믿음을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이 어려운 시대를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